새벽에 올라온 해외 군사 전문지의 분석이 한국 커뮤니티를 강타했습니다. 미국이 공식 문건에서 한국을 모범 동맹으로 지목한 바로 다음 날이었고, 유럽과 미국의 국방 분석가들은 거의 동시에 하나의 문장을 적어 올렸습니다. 한국이 미국 전략체계의 가장 깊은 곳에 처음으로 들어가기 시작했다고 말입니다. 이 표현이 왜 충격을 불렀는지 한국 사람들은 아직 체감하지 못할 수 있지만 방산업계 내부에서는 전혀 다른 온도로 받아들였습니다. 미국이 동맹국에게 절대 개방하지 않던 기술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헬기용 복합 엔진 공급망이고 다른 하나는 GPS 군사용 신호를 보완하는 차세대 항법체계 개발입니다. 이 두 분야는 기술 접근 허가만 받아도 시장 규모가 각각 20조 원 이상으로 평가되고 실제 전략무기 체계의 심장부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미국이 이 영역을 한국과 논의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해외 분석가들은 그 즉시 한국이 기존 수요국에서 공급국 산업축으로 이동하고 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유럽 군사전문지 제인스는 미국의 차세대 회전익기 엔진 개발 라인에 한국이 공동공급체계 후보로 포함됐다는 점을 최초 보도했습니다. 미국은 기존 터보샤프트에서 전기 추력 모듈과 AI 기반 연소 제어를 결합한 신형 복합 엔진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이 기술은 미국 내부에서도 GE와 RTX 두 기업만 접근 가능한 초고위험 영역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수리온과 마린온 그리고 차기 기동헬기 사업에서 축적한 방대한 엔진 통합 데이터를 기반으로 생산 안정성이 가장 높은 국가로 평가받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이 엔진 분담 생산을 한국에 맡길 경우 비용을 20% 이상 절감할 수 있다는 미국 의회의 내부 보고까지 흘러나오면서 분위기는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국내 언론사는 미국이 한국을 하이브리드 엔진 공급망에 포함하려는 이유를 짚으면서 이 구조가 현실화될 경우 한국이 향후 200대 이상 생산될 차세대 기동 헬기 엔진의 핵심 생산기지가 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폐대 국산화율 상승과 고내열 합금 기술 향상까지 연계되기 때문에 한국 항공산업이 가진 기술적 수직 상승이 불가피하다는 분석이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게임 체인저는 GPS 공동개발 논의였습니다. 미국 GPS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항법 체계이지만 유지비가 연간 5조 원을 넘고 EMP와 교란 전파에 취약해 개량 비용이 계속 늘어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CNN과 워싱턴 포스트는 미국이 이 구조를 완전히 혼자 감당하기 어렵다고 평가하며 산업 기반이 튼튼한 동맹 한두 국가와 협력하는 시나리오를 소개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항목에서 한국형 위성항법 체계 KPS가 미국 GPS3와 연동 가능한 유일한 동맹 체계로 적시됐습니다. 해외 분석가들이 가장 놀란 부분은 한국의 안테나 국산화율 80%, 궤도 추적 알고리즘 독자화 위성 간 링크 기술 확보가 이미 미국 군사용 M코드 통합 기준을 넘어섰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일본은 자국 항법 체계 구조 때문에 미국 신호와 완전 융합이 불가능하고 유럽은 갈릴러 전략을 고수하고 있어 미국이 선택할 수 있는 기술적 파트너는 한국뿐이라는 분석이 줄줄이 쏟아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구조를 한마디로 표현합니다. 한국이 미국의 기술을 받는 시대가 끝나고 미국이 한국 기술 없이는 체계를 완성할 수 없는 시대가 시작됐다는 신호라고 말입니다. 이 분석이 한국 방산업계 심장부를 뒤흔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해외 분석가들이 미국이 GPS 공동개발 파트너로 한국을 선호할 수밖에 없다고 판단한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한국이 이미 미국의 군사용 항법 신호를 기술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단계에 도달했다는 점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이 분야를 분석하는 연구기관 관계자들은 한국이 위성항법 알고리즘 독자화와 전파 보정 모델을 확보한 이후 미국 GPS-3과의 연동시험을 위한 최소 조건을 충족한 거의 유일한 동맹이라고 설명했습니다. KPS가 단순한 위성 사업이 아니라 군사용 신호를 다중경로에서 보정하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동아시아 지역에서 미국 신호 안정성을 35% 이상 끌어올릴 수 있다는 해외 보고서가 등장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GPS 유지비가 연간 5조 원을 넘어서는 시점에서 특정 지역 신호 안정화를 다른 국가의 체계와 결합해 부담을 줄일 파트너가 필요했는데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국가는 한국밖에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일본은 군사용 M코드와 구조적 충돌이 있고 유럽은 갈릴레오 우선 전략을 고수하면서 미국의 군용 신호 규격을 적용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분석가들은 한국이 미국 GPS의 지역 기반 운영국으로 올라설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했습니다. 여기에 산업적 신뢰도까지 더해졌습니다. 한국이 KPS 구축을 위해 4조 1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진행하면서 전파 보정 알고리즘 안테나, 국산화율 위성 간 링크 기술까지 완성해가는 과정은 미국이 바라보는 기준을 정확히 충족했습니다. 군사용 항법은 단순하게 정확한 신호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위협 상황에서도 끊기지 않는 신호를 유지하는 능력이 핵심인데 한국은 레이더 정찰 위성까지 포함한 우주 기반 자산을 갖추고 있어 미국의 GPS 군사용 체계를 실제 운용하는 군사적 그림과도 가장 잘 맞는 구조로 평가됐습니다. 결국 미국이 선택할 수 있는 기술적으로 안전하고 정치적으로 신뢰 가능하며 산업적으로 실행 가능한 파트너는 한국뿐이라는 결론이 해외에서 먼저 나왔고 그것이 이번 논의의 출발점이 됐습니다. 그리고 복합엔진 공동 공급 체계가 성사될 경우 한국 항공산업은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도약하게 됩니다. 미국이 차세대 회전익기에서 추진하려는 엔진은 기존의 터보샤프트를 넘어 전기식 보조 추력과 AI 기반 연소 제어를 결합한 복합형 구조입니다. 이 기술은 지금까지 GE와 RTX 정도만 접근할 수 있었던 최상위 기술인데 한국이 엔진 통합 데이터를 가장 안정적으로 축적한 국가라는 점 때문에 미국 공급망에 편입될 수 있다는 분석이 계속 나왔습니다. 수리온과 마린온, 그리고 차세대 기동 헬기에서 한국은 엔진 고장 패턴 연소, 챔버 온도 추세, 동력 전달 계통의 비선형 진동 데이터까지 통합적으로 확보해왔고 이 데이터들은 미국에서도 높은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한국이 엔진 분담 생산을 맡으면 미국은 개발비를 20% 이상 절감할 수 있다는 내부 문건까지 나와 해외 전문가들은 한국이 사실상 동아시아 엔진 생산축으로 편입될 수 있다는 결론을 냈습니다. 이 구조는 한국이 그동안 갈망해온 엔진 독립에 실질적인 문을 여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항공산업에서 엔진은 전체 가격의 25% 이상을 차지하는 절대적 요소인데 한국이 복합 엔진 설계와 생산의 일부를 맡게 되면 국산화율이 현재 40% 수준에서 70% 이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터빈 블레이드 고내열 합금 패덱 연료 제어기 같은 핵심 기술들이 국내에 들어오게 되는 구조라서 한국 항공산업이 한 단계가 아니라 두 단계 이상 상승하는 계기가 됩니다. 특히 FA-50, KF-21 차세대 헬기 같은 한국 주력 플랫폼들은 엔진 비용 절감으로 인한 가격 경쟁력 상승이 즉시 나타나게 되고 이는 수출 경쟁력 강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즉, 동북아 전략 환경은 KPS와 GPS-3 연동만으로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미국 군사용 항법 신호의 안정성이 35% 이상 높아지면서 중국과 러시아의 전파 교란이 통하지 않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실제 GPS 품질이 20% 가까이 저하된 사례가 있었지만 KPS의 지역 보정 신호가 이를 상시 복구해주는 형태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미국 항모전단의 작전 반응 속도, 미사일 방어 정확도, 공군 표적 획득 신뢰도까지 한꺼번에 끌어올리고 한국군의 전력 품질 역시 LSAM 요격률, KF-21 센서 정확도, 현무 미사일 CEP 개선으로 직접 이어집니다. 특히 현무 5급 미사일은 CEP가 1m 수준으로 낮아질 경우 전략무기급 정밀도로 분류돼 한국의 억제력 자체가 달라지는 결과가 나옵니다. 또 미한 호주로 이어지는 우주 기반 안보축이 형성되면 인도태평양 항법 체계는 사실상 미국과 한국 중심 구조로 재편됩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이 모든 변화는 미국이 처음으로 한국을 기술 우대 동맹으로 공식 분류하면서 시작된 흐름으로 해석되고 있으며 미국이 한국 기술과 산업 기반을 전략적으로 필요로 한다는 현실적 판단이 반영된 결정으로 평가됩니다.
다음은 25년 4월 1일 KF-21 레이저 영상입니다. 한때 세계 최강의 해군력을 과시하던 영국이 명예회복에 들어간 걸까요? 영국이 자신들의 함정에 드래곤 파이어라 불리는 신형 레이저 무기 탑재에 들어갔습니다. 순간적으로 고열의 에너지를 집중시켜 무인기 내부를 파괴할 수 있는 레이저 무기는 앞으로 미래 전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는 무기 체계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최첨단 무기를 세계 최초로 실전에 배치한 나라는 대영제국이라 불렸던 영국도 아니고 천조국이라 불리는 미국도 아닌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었습니다. 한국은 천광블록 1을 통해 유수의 군사강국을 제치고 레이저 무기 상용화에 성공했습니다. 한국에게 세계 최초 타이틀을 빼앗긴 서방 세계의 노력이 눈물겹습니다. 한국은 세계 최초로 레이저 무기를 실전에 배치하며 첨단 군사 기술에서 군사 강국들에게 밀리지 않는다는 것을 입증했는데요. 최초라는 타이틀을 빼앗긴 미국과 영국이 앞다퉈 자신들의 기술력을 과시하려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영국은 자신들이 개발하고 있는 드래곤 파이어 레이저 무기를 도함 4척의 군함에 탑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영국이 개발하고 있는 드래곤 파이어는 1km 떨어진 곳에 위치한 동전을 맞출 수 있을 정도로 높은 명중률을 보유하고 있으며 적의 드론은 물론이고 단거리, 중거리 미사일에 대한 방어 능력까지 갖춘 것으로 알려진 차세대 무기 체계입니다. 영국은 2027년까지 4척의 군함에 드래곤 파이어를 탑재하여 실전에서 레이저 무기를 활용할 계획이며 향후에는 레이저 전력을 100kW 이상으로 높여 초음속 미사일 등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성능을 개량할 계획인데요. 이에 앞서 미국도 지난 2025년 2월 헬리오스로 명명된 고출력 레이저 무기 시스템을 활용하여 해군 함정에서 드론을 타격하는 시험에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미국과 영국의 시도는 더 이상 레이저 무기가 영화 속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계 최초로 레이저 무기를 실전 배치한 우리 대한민국은 어떨까요? 현재 한국이 개발한 레이저 무기의 이름은 천광으로 합동전쟁수행모의본부 옥상에 설치되면서 본격적인 임무에 돌입하였습니다. 천광 블록1은 20kW의 전력을 활용하여 3km 이내에서 비행하는 적의 무인기를 요격할 수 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으나 아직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몇 가지 단점도 존재합니다. 특히 천광은 이동의 제한이 많아 특정 지점에 설치된 이후 임무를 수행하는데 이로 인해 여러 지역에서 동시다발로 들어오는 적의 무인기 공습에 맞서 효율적인 작전 수행을 위한 기동성이 심각하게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 군은 이미 이러한 단점을 파악하고 있으며 2030년 이전까지 전력화될 천광 블록2에서는 출력을 30kW급으로 상향하고 차량 탑재 방식을 활용하여 신속한 기동이 가능하도록 개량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레이저 무기가 가진 진정한 위력과 전략적 가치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은 2023년대부터 천광 블록3를 개발하여 지상뿐만 아니라 해상과 공중에서도 전천후로 임무 수행이 가능한 레이저 무기를 전력화할 계획입니다. 더욱이 한국 공군의 자랑이라 할 수 있는 KF-21에 레이저 무기를 장착함으로써 무인기 격추 이외에도 적의 미사일 요격과 전투기 제압 등도 가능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KF-21에 장착될 레이저 무기를 분석하고 향후 미래 전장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레이저 무기의 전략적 중요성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투기에 레이저 무기를 장착하는 것은 비단 한국뿐만 아니라 수많은 군사강국들의 오랜 목표였습니다. 일례로 세계 최고의 군사기술을 보유한 미국은 F-35, F-15 등의 각종 레이저 무기 시스템을 장착하여 적의 미사일 등을 요격하는 방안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여러 나라에서 레이저 무기를 활용하여 적의 무인기나 미사일을 요격하려는 것은 경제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값싼 무인기를 지대공 미사일로 요격하거나 전투기의 공대공 미사일로 요격하는 것은 비용 측면에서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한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천궁2만 하더라도 요격 미사일의 한 발당 가격은 10억 원을 가뿐히 넘기며 이조차도 미국의 패트리엇보다 3분의 1에 불과한 가격이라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한국을 위협하는 북한의 무인기는 대당 가격이 5천만 원도 하지 않는데요. 북한은 러시아의 란체3와 유사한 자폭 드론을 공개한 바 있는데 란체3의 가격은 약 4,640만 원 수준이며 북한의 저렴한 노동력 실태를 고려할 때 북한이 자체적으로 대량 생산 체계를 구축한다면 원형인 란체3보다 몇 배나 저렴한 가격으로 대량의 무인기 전력을 보유할 것입니다. 따라서 적의 무인기를 기존의 방공체계로 막아내는 것은 상식적으로 매우 비효율적인 가성비를 보여주며 그렇다고 발칸포 등의 구식 무기로 무인기를 상대하자니 낮은 명중률 등으로 인해 확실하게 적을 제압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주목받는 무기체계가 레이저 무기입니다. 레이저 무기는 순간적으로 강력한 에너지를 집중시켜 적무기 체계의 주요 장치를 파괴할 수 있으며 안정적인 전력 공급원만 확보된다면 저렴한 비용으로 반복적인 공격이 가능합니다. 아직 전력 공급망에 대한 기술적 난관과 기상 조건에 따른 제한 사항으로 인해 완벽한 무기 체계는 아니지만 충분히 기존 체계의 단점을 상호 보완할 수 있는데요. 한국은 이러한 레이저 무기 체계를 개량하여 KF-21에 장착하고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2030년대부터 천광 블록3를 통해 전투기용 레이저 무기를 실전 배치할 계획이며 이러한 개발 일정이 정상적으로 진행된다면 우리 군은 공중전력에서 상당한 전략적 이점을 얻습니다. 먼저 미사일 요격 작전의 효율성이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적의 탄도미사일 등을 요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상승 단계에서 무력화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종말 단계에서 적의 미사일을 요격하는 기존의 방어 체계와 달리 적 미사일이 상승하는 단계에서 요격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되면 다층적인 방어망을 구성할 수 있고 미사일 요격 시 발생하는 파편에 의한 부수적 피해 확률을 원천 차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이를 위해 한국은 별도로 상승 단계 탄도탄 요격 체계를 개발하고 있지만 요격 미사일을 활용하면 KF-21에 장착할 수 있는 무장량의 한계가 있습니다. KF-21은 무장 장착을 위한 hardpoint를 11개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모조리 요격 미사일만을 장착할 수는 없습니다. 적 전투기와의 교전을 위해 별도로 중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등도 장착해야 하고 작전 시간을 증대하려면 보조연료 탱크를 장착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를 감안하면 실질적으로 한 대의 KF-21에 장착할 수 있는 요격 미사일의 수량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제약이 없는 레이저 무기는 전력 공급원만 확보된다면 탑재 수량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미사일 재보급을 위해 기지로 돌아오는 횟수를 줄일 수 있으니 작전 지속 시간을 더욱 길게 확보할 수 있어 KF-21의 임무 효율이 증대됩니다. 여기에 천광블록 1, 블록2와 달리 공중에서 레이저 무기를 가용하게 되면 무인기 사냥도 훨씬 쉬워집니다. 한국이 천광블록2를 통해 기동형 모델을 만들어낸다고 하더라도 지상에선 산악지형이나 건물 등 기동을 방해하는 요소가 많아 지상 무기 체계가 원활하게 무인기를 추적하는 데는 분명한 제약이 있습니다. 적 무인기의 공격을 포착하고 요격하는 것도 좋지만 레이저 무기의 기동성이 더 좋아진다면 역으로 아군 측에서 선제적으로 적 무인기를 추적하며 요격 작전을 펼칠 수 있기 때문에 레이저 무기 체계의 기동성을 더욱 높이는 것은 작전의 효율성과 직결된 요소입니다. 그런데 KF-21은 우수한 비행 능력과 기동성, 작전 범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상형 무기보다 더욱 기민하게 적을 추적하고 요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의 KF-21이 레이저 무기를 장착한다면 탄도미사일과 같은 적의 중장거리 미사일을 요격하는 것 이외에도 북한군의 무인기까지 일거에 쓸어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전투기가 공대공 레이저 무기를 장착하게 되면 미사일이나 무인기에 대한 대처 능력 이외에도 적 전투기와의 공대공 전투에서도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천광블록3나 미국, 영국의 후속 레이저 무기가 상용화되더라도 직접적으로 적 전투기를 격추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하지만 현대 전투기에 장착된 수많은 전자장비와 센서를 공략하여 적의 전투력을 감소시키고 이를 통해 공중전의 우위를 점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일례로 중국은 자신들의 전투기에 적외선 카메라를 장착한 다음 적 전투기의 미세한 움직임을 포착하여 인간 조종사가 예측하지 못했던 움직임도 파악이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적의 레이저 무기 등으로 인해 전투기에 탑재된 카메라가 멈출 수 있다는 단점을 직접 언급할 정도이며, 이러한 사례는 전투기에 장착된 레이저 무기가 충분히 적의 주요 장비를 파괴하고 공중전에서의 우위를 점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방증합니다. 현대 공중전은 과거와 달리 AESA 레이더를 비롯하여 타겟팅 포드와 각종 항전 장비에 의해 승패가 결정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중 일부가 무력화된다면 KF-21은 생존성을 조금 더 높이고 적을 공략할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은 KF-21이란 우수한 전투기에 더하여 미래 무기 체계로 주목받고 있는 레이저 무기를 장착함으로써 다양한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될 예정인데요. 다만 아직 넘어야 할 기술적 난관도 적지 않습니다. 우선 고출력의 레이저를 사용하기 위한 전력 공급원을 확보해야 하는데, 전투기라는 플랫폼에서 고출력의 전력 공급이 가능하도록 만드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한국이 청광블록1을 지상의 고정형으로 만들었거나 미국, 영국 등이 레이저 무기를 함정에 탑재하는 방식으로 실전 배치를 준비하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인데, 지상이나 함정이 전력을 공급하기에 더 수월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국은 전투기 플랫폼 안에서 레이저 무기에 대한 전력 공급 방식을 고민할 필요가 있는데요. 한국이 이러한 난제를 극복하고 전투기에 레이저 무기를 장착한다면 전 세계 공중전 패러다임을 선도하는 국가로 올라설 것입니다. 과거 한국은 전투기뿐만 아니라 전차, 자주포 등에서 명백한 후발주자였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 동안의 기술 개발과 발전은 이제 대한민국이 새로운 분야에서 선두주자로 나아갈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비록 20세기엔 후발주자의 위치에서 미국과 유럽을 따라가는 것이 목표였으나 2020년에 한국은 오히려 세계 최초로 레이저 무기를 실전에 배치하면서 첨단 무기 개발의 신흥강자로 올라섰습니다. 전투기에 장착될 레이저 무기도 마찬가지인데요. 아무도 한국이 레이저 무기를 최초로 배치할 것이라 기대하지 않았지만 끝내 이뤄낸 것처럼 전투기에 장착될 공대공 레이저 무기도 한국이 세계를 선도하는 모습을 기다리겠습니다.